안녕하세요. 안산 성수당 성수보살입니다. 강원도 철원군 고석정 꽃밭에 꽃축제 행사에 나왔습니다. 수십만 평의 밭에 꽃이 만발했고요. 정말 갖가지 꽃, 백일홍, 천일홍, 코스모스, 뭐 갖가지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. 많이 꽃 구경 왔고요. 우리 살면서 너무 힘들 때 잠시 모든 것 다 잊어버리고 이런 데 와서 힐링하고 좀 답답하던 마음을 여유롭게 가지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. 혼자 보기 아까워서 동영상에 담았습니다. 아름답죠? 기회 되면 강원도 철원군 고석정 꽃밭에 꼭 꽃구경 가보세요. 너무 아름다워요. 우리 인생도 아름답게 활짝 피었으면 좋겠습니다. 하늘도 맑고요. 좋은 기운을 얻어갑니다.